시월 이십팔일 심은 마늘은 거의 백 퍼센트 싹이 올라오고 활착이 되어서 이십 일 남짓 사이에 이파리가 네 장, 다섯 장 정도 자라고 있는 상태고요. 옆에 시월 삼십일 심은 양파도 정식 초기 관리를 적당하게 잘 해주었기 때문에 웃자람이나 별다른 병증 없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마늘이나 양파 모두 평균 기온이 오 도씨 이하로 떨어지기 전에 뿌리가 확실히 활착된 된 상태에서는 웬만한 한파를 만나더라도 여간해서는 동해를 입지 않습니다. 하지만 만약 여러분의 마늘이나 양파가 아직도 뿌리가 제대로 활착되지 않은 것 같으면 반드시 오늘 영상을 보고 말씀드리는 세 가지 사항대로 하셔서 성공적인 월동을 하고 내년에 품질 좋은 마늘 양파를 풍성하게 수확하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십일월 말로 접어드는 시기라서 아침 기온이 연신 영하로 내려가고 이제 곧 본격적인 한파가 몰려올 때가 되었습니다. 마늘 양파가 대체로 추위를 좋아하는 작물들이기는 하지만은 기온이 영하 십 도 이하로 떨어져서 줄기가 동해를 입거나 특히 토양의 온도가 영하 삼 도 이하로 내려가서 뿌리가 동해를 입으면 봄이 돼도 비실비실하게 잘 자라지도 않고 병치레만 하다가 그걸 수확할 때는 크기도 자잘하고 수확량도 형편없이 떨어지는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추워지기 전에 마늘, 양파 모두 월동을 해줘야만 안심할 수가 있습니다. 올여름엔 아예 동남아보다 더 더운 불덩이 같은 폭염이 끝없이 쏟아져 가지고 전국적으로 델델 볶았었는데요. 이런 해는 겨울이 되면 북극이 더 따뜻할 정도로 온 세상을 냉동실 속에 몰아넣기 십상입니다. 이야기하다 보니까 옆길로 쭉 샜는 것 같은데 이쯤에서 서로는 각설하고, 그렇기 때문에 내년 봄에 마늘 양파가 잘 크고 못 크고 수확량이 많고 적은 거는 지금 월동을 어떻게 해주느냐에 달려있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마늘 양파에 꼭 해줘야 하는 월동 방법 세 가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어, 동해 대비해서 엽면 시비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한파가 오기 전에 먼저 마늘 양파의 세포벽을 단단하게 만들고 결구나 비대력을 향상시키고 잎끝마름 예방을 하도록 하기 위해서 가리, 칼슘, 붕산비료를 혼합해서 엽면 시비를 한번 해줘야 합니다.
엽면 시비 혼합 비율은 물 한 말당 인산가리 사십, 염화칼슘 육십, 붕산 오 그램을 해질 무렵쯤에 살포해 주시면 되고요. 인산가리가 없으면 황산가리를 이십 그램 정도로 조금 양을 줄여서 쓰시면 되는데, 염화가리는 염화칼슘과 둘 다 같은 염기성이라서 약해 입을 우려가 참 많습니다. 그거는 그, 그런 걸 쓸 때는 좀 조심해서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인산가리 비료가 어, 인산가리에다가 칼슘까지 혼합되어 있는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비료에 들어있는 칼슘의 어, 양을 감안해서 칼슘 양은 조금 더 적게 비율을 조절해서 인산가리 삼십, 염화가리 칼슘 삼십, 붕산 오 그램으로 희석해서 며칠 전에 살포해 주었습니다. 아, 월동 준비로 이런 비료를 살포하는 것은 여러 번 할 필요는 없고요. 딱 한 번만 살포해 주면 마늘이 지가 알아서 마늘 양파가 그걸 흡수해서 월동 준비를 갖추는데 충분한 양입니다. 단 이런 비료를 일 차 살포한 지 열흘이 지났는데도 기온이 계속 낮 기온이 십 도 이상이 되고 밤 기온은 영하로 내려가지 않을 뿐더러 이런 날씨가 계속 된 것 같으면 한 번쯤 같은 비율로 한 번 더 살포해줘도 되고요. 꼭 안 해줘도 됩니다. 두 번째로 보온용 피복 관리를 해줘야 하는데요. 마늘 양파는 기온이 마이너스 오 도 이하로 내려가면요, 지상부는 아예 생육을 멈추고 뿌리 위주로 생, 생존 유지에 들어갑니다. 마이너스 십 도 이하로 떨어지면 지상부는 동해 입기 쉬워지고, 그런 기온이 며칠씩 계속 되어 가지고 기온이 영하 삼 도 내지 오 도 정도로 내려가면 뿌리가 동해를 입어서 심각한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비닐 멀칭만으로 겨울을 넘기는 것은 동해로 농사 망칠까봐 늘 불안하게 겨울을 지낼 수밖에 없습니다. 근래 들어서 여름은 지독하게 덥고 겨울은 뻑하면 이상 한판이 하면서 곳곳에 상수도도 터지고 보일러도 터지고 난리법석을 떠는 때가 많은데요. 마늘 양파도 최소한 뿌리가 동해 입지 않을 만큼이라도 관리하지 않으면 수확량이 반타작도 못할 때가 생깁니다. 그래서 땅속 온도를 최대한 보존해 주기 위해서 예전에는 짚이나 왕겨로 어, 한꺼풀 살짝 덮어줬었지만은 요즘은 벼농사 짓는 사람도 잘 없고 방앗간도 찾기 어렵기 때문에 나락 부산물은 구하기가 어려워서 가을바람에 천지사방 구불러 다니는 낙엽을 갖다가 마늘, 양파에 덮어주고 있습니다. 낙엽도 은행잎이나 솔잎, 감잎 같은 그런 무거운 낙엽은 절대로 가져오지 말고 단풍잎, 느티나무잎 같은 그런 가벼운 낙엽을 가져다가 두껍게 덮으면 그것도 안됩니다. 통기도 어, 불량해지고 습기 차고 부패해 가지고 곰팡이 생기면 서로 손해보니까 이 센티미터 이하로 살짝만 덮어주면 되고요. 왕겨나 짚보다 더 우수한 보온 효과도 있고 공짜로 구하기도 쉬운 자재라서 부직포를 덮기 전에 낙엽으로 살짝 덮어서 이중, 삼중 보온을 해주면요, 토양이 어는 것도 방지하고 땅속 수분도 유지하고 뿌리 활착에도 도움이 되기 마련입니다. 하지만은 절대로 삼 센티미터 이상 두껍게 덮으면 안됩니다. 쓸데없이 두껍이, 두껍게 덮으면 손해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배수로를 잘 정비하고요. 과습을 멀칭 비닐 속에 과습을 막아줘야 합니다. 겨울철에는 비보다는 눈이 주로 오는데요. 눈 녹은 물이 문제가 됩니다. 눈도 많이 오면요, 고랑에 고여 있으니까요, 고랑에 물이 고이는 건 절대로 막아줘야 합니다. 저 고랑 끝에 가서 물기를 내 가지고 항상 눈이 오든지 비가 오든지 고이는 데가 생기지 않도록 해주시고요. 마늘이나 양파를 심을 때 꾹꾹 눌러서 심는 사람들이 있는 것을 보는데요. 그런 데에는 포기 밑에 움푹 들어간 그런 데가 많이 생깁니다. 그런 데는 흙을 좀 갖다가 덮어서 채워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게 하셔서 이 세 가지, 앞에서 말씀드린 세 가지를 제대로 해주시면요, 겨울 동안 잎끝도 마르지 않고 내년 봄에도 잎이 빠르게 재생되어서 병증 없는 왕성한 수세로 수확까지 순조로운 성장과 비대를 하고 월동을 제대로 하지 않았던 곳과 비교할 때 엄청나게 차이나는 품질 좋은 마늘과 양파를 만날 수 있게 될, 될 것입니다. 마늘, 양파를 월동하기 전에 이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마늘은 부직포를 바로 덮어 주었고요. 양파는 원래 줄기가 부러지기 쉬운 그런 상태니까 혹시라도 바로 이런 식으로 마늘처럼 덮으면 생장점이 부러지면 그러면 성장이 굉장한 지장이 생기기 때문에 이렇게 터널을 꽂아서 그래서 이렇게 부직포로 터널을 만들어 줄 작정입니다. 칠핀을 사용해서 이렇게 박으면 부직포에 흠집이 나지 않고 이렇게 깔끔하게 박을 수도 있고요. 나중에 다시 활용하는 데에 이 부직포의 흠집이 거의 없어집니다. 이걸 하면 튼튼하게 고정이 되겠느냐 걱정하시는 분이 많은데요. 이렇게 매연 해본 결과 굉장히 튼튼하게 고정이 됩니다. 이게 한 이십 센티미터 땅으로 박힌 걸로 갈퀴도 있고 해서 잘 견디고요. 이렇게 중간에 끈을 하나 걸치고 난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철핀을 하나 이렇게 박아서 끈을 당겨 놓았습니다. 이렇게 끈을, 끈을 당겨 놓으면요, 이게 양쪽에서 이렇게 박았기 때문에 양쪽에서 당기고 있는 바람에 이게 자빠지든지 그런 변이 생기지 않습니다. 그 다른 고추밭을 보니까 여기서 이렇게 사선으로 강선을 받고 똑바로 받고 또 반대쪽에서 받고 해가지고 서로 버티도록 그렇게 하는데요. 그렇게 할 필요 없이 중간에 고추끈을 하나 당겨서 이렇게 묶여, 묶어 놓으면 튼튼하게 고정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사소한 꿀, 어, 팁이지만은 경험에서 해본 결과에서 이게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닌가 생각돼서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